주께서 우리 앞에 나타나시면 저희는 이 세상 삶을 살아나가는 모든 삶의 그 수고와 무게 모두를 주 앞에서 발가벗은 것처럼 드러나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오직 어둠을 밝히는 빛과 같은 하나님의 생명과 그 말씀으로 우리 모두가 온전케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주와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도망하니라입니다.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배 홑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배 홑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제자들이나 젊은 청년이나 다 도망자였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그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주 앞에서 죽어도 주와 함께 살고 살아도 주와 함께 죽을 것이라고 맹세하였던, 그렇지만 주께서 잡혀가고 나시자 순식간에 깜짝같이 모두 다 주님을 버리고 도망하니라고 도망자 같은 제자들이었나 봅니다. 둘째로 한 청년, 이 청년은 많은 성경학자들이 마가라고 일컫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전체적인 이 말씀은 마가의 복음이지만 오늘 여러분에게 다루어지는 이 말씀은 마가의 고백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청년은 갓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마치 잠들고 있을 때에 예수께서 잡혀가 그 길 앞을 지나가신다는 그 소리를 듣고 혼입 이불만을 덮어쓰고 발가벗은 몸으로 주님을 따라가 나섰다가 자신이 위태로워지자 그 혼입 이불을 벗어버리고 발가벗은 그 육신의 몸으로서 부끄러움 없이 도망하였던 자입니다. 그러기에 그 젊은 청년은 수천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도 이 세상 만민들 앞에서 나는 도망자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하였던 그 제자들도 그 역시 오랜 세월 동안에도 지속적으로 우리는 모두 다 도망자라고 죄인이라고 그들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도망자의 그 인격이 우리 존재 안에도 잠재적으로 숨어 있는지 자, 여러분들 내 자신을 양심 안에서 한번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잡혀가실 때 이러한 죄명이었습니다. 신성모독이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지 않는 이 세상 사람들이 붙여진 죄명입니다. 그는 이 신성모독, 이 제목의 대가로 예수님은 사형에 해당하는 십자가로 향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결코 예수님이 잡혀가셨을 때 제자들은 주님 앞을 떠나서 도망자가 되었지만은 결국 그들은 다시 회개하고 돌아와서 오늘날까지도 이 세상에 자신들이 버린 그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생명을 증거하는 헌신과 봉사와 희생하는 복음의 생명으로 살아왔습니다. 한 젊은 청년도 그는 발가벗은 몸으로서 이 세상에 이제는 부끄럼이 없는 하나님 앞에서 벌거벗은 몸으로 이제는 주님 앞, 앞에서 주를 증거하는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 앞에 나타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이제는 그들은 더 이상 도망자가 아니요 완전한 정복자들입니다. 세상을 이기고 오로지 이 복음의 생명 말씀 안에서 영원히 살아있는 생명으로 우리들 앞에 나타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들도 순간순간 도망자와 같은 삶을 살고 있지만은 우리는 이 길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도망자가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와 젊은 청년 같은 이 세상을 정복한 완전한 이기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주께서 우리를 증거하여 주시는 생명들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